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코칭 삼백육십육 일차입니다. 오늘 주제는 다른 사람이 용기 내지 못할 때 네가 먼저 도와줘 입니다. 오늘 아침에 아이가 소파 밑에 장난감 자동차가 들어갔는데 아이가 혼자 그걸 꺼내려고 무척 애를 쓰더라고요. 엄마의 도움으로 그걸 꺼내고 아이에게 돌려줬어요. 아이가 엄청 좋아하면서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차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한 번 더 집어넣었다 다시 한 번 꺼냈어요. 그걸 보고 아이한테 꼭 피드백을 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이한테 다가가서 이렇게 말해줬어요. 지우야, 음, 아빠는 네가 지금 스스로 했다는 게 참 기뻐. 아빠가 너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만약 누군가가 불편하다고 느낀다면, 용기 내기 어려운 아이가 있다면 네가 먼저 손을 내밀어봐. 그리고 도와줘. 지금 엄마가 널 도와줬던 것처럼. 그게 바로 용기야. 저는 그런 이걸 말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이 아이에게 사랑을 주는 이유는 이 아이가 내 품을 떠나서 다른 누군가에게 사랑이라는 걸 기꺼이 줄 수 있는 용기를 내가 지금 이 아이에게 보여주고 있는 건 아닌가. 그래서 흘러갈 수 있도록, 이 세상이 좀 더 사랑으로 가득할 수 있도록 해주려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도 하나하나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새기고 아이를 대할 때 그것이 곧 나를, 이 세상을 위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서 한번 아이와의 삶을 벅차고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침 긍정확언 외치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나는 홍차 한 잔의 여유를 갖는 사람입니다. 나는 원하는 걸 선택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매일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과 끈기를 유지한다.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다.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술술 풀어지고 있다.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학보를 그릴 수 있고 부자들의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내가 원하는 것을 매일매일 백 번씩 외치고 그렸다. 그러면 원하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다. 둘째가 태어났다. 현명하고 지혜롭고 건강하고 용감하고 배려심 있고 유쾌하고 슬기롭고 삶에 감사함을 느끼는 둘째가 태어났다. 매일매일 글을 썼다. 내가 쓴 글이 책이 되었고 좋은 출판사를 만나 계약했다. 출판사가 먼저 연락해왔다.
내 책이 종합 베스트셀러 십 위에 올랐고 전국의 강연을 다니며 선생님들과 학부모님들을 도왔다. 박수갈채를 받았다. 나와 아내는 서로의 잠재 능력을 알아차려주고 보이는 것 뒤에 있는 의미를 발견하면서 삶의 감사함을 느끼고 아이의 생명력을 높여주는 표현을 하며 실수를 통해서 배우고 사랑을 쉽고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술술 이야기하는 사이다. 나와 아내와 지우, 해내미는 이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들고 나 자신을 사랑하고 주변을 품어주며 삶의 감사함을 나누고 약점을 강점으로 비춰주는 가족이다. 책쓰기 프로그램을 만들었다. 책쓰기 프로그램으로 누구나 쉽고 재밌고 즐겁게 책을 쓸 수 있는 자신감을 갖게 했다. 책쓰기로 각자 인생의 주인공이 됐다. 나는 사랑을 선택하고 온 마음으로 풍요를 받아들입니다. 나는 영혼을 깨우는 강연을 하고 영혼을 울리는 책과 워크북을 썼다. 나는 삶의 모든 순간에서 배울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